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 사랑, 섬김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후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님과 대화하는 장면이 이어져 나갑니다. 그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 그렇습니다. 또 두 번째로 물으시죠. 베드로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시니 베드로는 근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근심이 무엇인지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근심이었을까요? 부인했던 것이 생각났을까요? 아니면 죄책으로 인하여서 힘들었을까요? 그것은 성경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베드로는 근심하면서 답을 하였습니다. 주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예수님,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했죠. 그럼 베드로는 이 생각이 아니었을까요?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진짜입니다. 그럼 그런 베드로에게 너 죄인인 것, 그것 때문에 자격이 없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너 나를 사랑하냐? 그러면은 자격은 충분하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이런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선택으로 십 년을 망칠 뻔한 그 인생, 인생의 낙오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기회를 주셨을 때 예수님의 선택함으로 십 년 아니 그 이상의 인생 영적인 성공자가 되었습니다. 그럼 그것을 믿습니까? 그럼 광고라는 것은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우리 마음에 사로잡는 그 문구가 있으니까요. 침대는 과학입니다 등이 있죠. 그럼 종교개혁 당시에도 영적으로 우리를 사로잡는 문구가 있습니다. 칼빈의 교리적인 어떤 기초, 신앙의 기초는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 이것이 종교개혁 시대의 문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처럼 말과 문구에는 힘이 있습니다. 생각의 방향, 행동의 방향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 문구, 말이라는 거죠. 그럼 금성사 칼라티비 선전에서 광고 중에서 이런 광고가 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그 슬로건을 보면은 금성사는 지금의 엘지전자입니다. 그럼 순간에 이 칼라티비를 선택한 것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그럼 이것의 배경은 무엇일까요? 우리 칼라티비를 쓰면 오래 쓰고 튼튼합니다. 이것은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선택이 잘못되지 않을 겁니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 순간의 선택을 합니다. 한번 선택이 오랜 기간 영향을 끼치기도 하죠. 저는 신학대학교를 거쳐서 신학대학원을 마쳤습니다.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복수전공으로 사회복지를 하였는데 이 복수전공을 한다는 것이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니었어요. 전공 수업을 마치면 또 부전공 수업을 한 두 시간, 뭐 세 시간을 또 들어야 됐고 방학도 없이 다녀야 했기 때문입니다. 정말 시간이 항상 없었던 것으로 내가 기억을 해요. 사회복지 이 급 자격증을, 자격증을 딱 받아놓고 보니까 잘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사회에 나와서 사회복지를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딴다는 거는 따로 시간을 내야 할 뿐만 아니라 시간도 주어지지 않는 현실 속에서 따기가 힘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때는 힘들었지만 복수전공 선택 잘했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사람이 한번 선택한 것이 그것이 십 년, 이십 년을 좌우하는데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선택한 것이 그 십 년, 이십 년 여러분의 인생 전체 내세를 좌우한다는 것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했듯이, 우리를 선택하셨듯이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선택한 것으로 인하여서 내 방향과 모든 것이 움직여 나갈 때 영적인 섬김의 사랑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